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안녕하십니까, 얼릉와요입니다. 오늘 이렇게 무더운 더위를 잊어버릴 수 있는 아름다운 계곡을 찾아서 이렇게 열심히 달리고 달리고 자꾸 달려서 이 아름다운 계곡에 도착을 하였습니다. 오늘 도착한 계곡은 여러 군데를 제가 보여드릴 건데, 가는 길에 저도 생각지도 못하게 화장실이 보이길래 이렇게 내려와 봤더니 여기 지금 평평한 땅땡이 보이시죠? 네, 여기에서 뭐 그늘막이나 텐트나 이런 걸 치시고 하루 나들이 할 수 있는 그런 장소입니다. 어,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리는 계곡은 가평에 있는 계곡들인데, 가평은 현재 취사나 야영이 금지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고, 하루 물놀이 나들이 장소로 최고의 장소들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나무 그늘 아래 평평한 노지가 있습니다. 요곳에서 어, 돗자리 등을 피칭을 하시고 돗자리를 피치, 피시고 아주 시원하게 물놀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잠깐, 아주 잠깐 담가 봤는데, 처음 만난 계곡, 가평에서 처음 만난 계곡, 음, 물속에 들어갈 수 없어서 발만 살짝 쿵 담가 봤는데 아주 시원합니다. 이 짝 계곡은 정말 시원하고 물도 깨끗하고 그리고 콸콸콸콸 정말 소리만 들어도 시원할 정도로 그렇게 물이 떨어진 소리가 들리고, 아, 밑에 보십시오. 아주 시원하게 흘러가지 않습니까? 네, 여기 위에서 한번 본 그 캠핑, 캠핑 아니고 그냥 나들이 할 수 있는 사이트고요. 저 밑에 계곡이 있고, 그리고 이 앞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바로 옆에 화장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를 들렀습니다. 어, 화장실 상태도 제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화장실 상태가 지금 사람이 별로 없는 거 보니까, 아니 아무도 없었어요. 아무도 없는 거 보니까 깨끗하겠죠, 당연히. 그리고 열어보는 순간, 오, 깨끗해, 깨끗해. 일단 남자 화장실은 깨끗했습니다. 여자 화장실도 비슷하리라 생각을 하고, 여기는 어, 저 전봇대 주소 있죠? 네, 저거 찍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열심히 달리고 달리다 보니까는 은하수 구경으로 유명한, 별 구경으로 유명한 그곳에 또 도착을 했습니다. 어, 여기는 계곡은 없고 잠시 주변 풍경을 한번 보기 위해서 왔고요. 여기가 아마 날씨 맑고 은하수 뜨는 날이면은 사람들이 많이 몰릴 거예요. 요 쬐깐한 주차장인데, 이쪽에 많이 오셔서 은하수를 구경을 하는 곳입니다. 여기 아마 그 연예인 화사가 이 짝으로 별 구경을 와가지고 여기가 좀 유명해진 그런 곳으로 알고 계시면 됩니다. 어, 여기 전망대 같은 곳이 있는데 전망대에서 이 전체적인 풍경을 한번 담고 또 시원한 계곡을 향해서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이름이 또 저렇게 정해져 있네요. 저 이름을 찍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내비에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름이 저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의 풍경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아주 뜨거운 햇볕을 직사광선으로 받을 수 있는 그런 곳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밤에 오십시오. 아름다운 별 구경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소가 되겠습니다. 아니면 아까 그 계곡에서 물놀이 하시고 아까 그 공원에서 별을 구-, 구경을 하셔도 되는데, 어, 또 이렇게 달리다 보니까 저 돌덩이 위에 저런 정자가 있네요. 그래서 좀 신기해서 제가 내려서 찍어 보았습니다. 아주 멋있고 여기도 시원한 물이 콸콸콸콸 흐르고 있는데 여기 이름, 이름이 저렇게 되네요. 그리고 또 아까 거기를 지나서 달리다 보니까 삼팔선이라고 나와서 내가 쫄아서 차를 세워봤습니다. 차를 세워봤는데 어, 여기 노란 옷 입은 괴뢰군들이 있는데 어, 깜짝 놀랐어요. 진짜 북한 사람들인 줄 알고. 근데 모형들이라고요. 모-, 모형들을 세워놨더라고요. 그래서 요 삼팔선 풍경을 요렇게 만들어 놓았길래 내려서 잠시 쫄기도 하고 한번 구경을 하고 가는데, 아, 여기 밑에 계곡도 정말 말이 필요 없을 정도로 시원한 소리가 제 귀를 막 때리고 있어요. 하, 정말 가평에는 너무너무 좋은 계곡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 가평에 오셔서 spot A를 갔는데 자리가 없다. 그럼 B, C, D 이렇게 쭉쭉쭉 산을 따라 올라가십시오. 산을 따라 하나 또 넘어가십시오. 그러면은 어디든지 빈자리가 하나는 나올 것 같아요. 와, 여, 어, 요번 여름이 좀 많이 더운 것 같은데 시원한 계곡에서 더위를 날려버립시오. 어, 그리고 여기는 어, 써 있었죠? 저 위에 이정표에 써 있었는데, 어, 여기도 계곡입니다. 아, 근데 여기는 주차할 데가 없어요. 그래서 차, 차를 뭐 갓길 쪽에다 대시다, 대신다든지 아니면은 요 다리 건너가면은 요 다리 말고 내 다리 아닌 남의 다리를 하나 건너면은 일 주차 만 원을 받는 곳이 있습니다. 그쪽에다가 주차를 하셔도 됩니다. 그쪽에 주차를 하시면 되고, 여기는 조, 조무락 계곡입니다. 조무락 계곡이고, 오, 저기 폭포 떨어지는 게 엄청나게 시원하게 보이고, 물론 여기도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이 있고 이렇게 어, 조무락 조무락 이렇게 써놨죠. 네.
조무락 계곡을 현재는 보고 계십니다. 어, 지금 딱 보이는 여기 말고 또 올라가시면 놀 곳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가서 한 두세 군데 정도의 스팟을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찬찬히 찬찬히 요 나무데크 위를 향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저 건너편엔 버스가 있네. 어, 저기는 아마 펜션인가 뭐 그렇게 될 거예요. 어쨌든 버스, 내 버스는 아니지만 어쨌든 요 오시면은 요 돌덩이들이 많이 있죠. 그리고 저 위에 보면은 계단처럼 형성이 된 곳이 있는데 저 앞에 요렇게 아주 물놀이 하기 좋은 장소가 또 있습니다. 여기도 당연히 무료로 즐길 수 있는 경기도의 계곡입니다. 가평의 계곡입니다. 이 모든 계곡을 무료로 즐길 수 있고, 어, 일단 후다닥 해서 저 앞으로 제가 가볼게요. 이 모든 계곡을 무료로 즐길 수 있고 얼릉와요 채널도 무료입니다. 얼릉와요 채널의 영상을 보시는 것도 무료, 구독을 하는 것도 무료, 무료, 좋아요를 누르는 것도 무료입니다. 네, 얼릉와요 채널에서 하나라도 도움이 되셨다, 얼릉와요가 소개해드린 장소가 도움이 된다, 그러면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 아름다운 영상을 올리면은 네, 알람이 띵동 뜨면서 조금 더 빨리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계곡이라든지 노지 캠핑, 일단 계곡은 여름에 좀 소개를 시켜드리고 노지 캠핑 장소로 또 날이 조금 풀리면서 다시 노지 캠핑을 할 수 있는 계곡, 그런 계곡까지 찾아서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요 위에까지 왔고 더 올라가도 아마 놀 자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시원하게 내려가지 않나요? 아주 시원하게 내려가고 지금, 지금 화면에서 오른쪽에도 놀, 음, 아이들이 놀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습니다. 저기도 한번 빠르게 해서 저짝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는, 어, 여기도, 어, 괜찮죠. 그리고 여기가, 어, 그늘이 좀 많아요. 그늘이 좀 많기 때문에 물놀이 하면 아마 추울 수도 있습니다. 꼭 참고하시고, 어, 입술이 파랄 때까지 물놀이 하지 마시고 나왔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나왔다 이랬다 저랬다 좀 하시면서 몸을 뭐 좀 녹이면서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아무리 여름이지만 계곡 속은 엄청나게 춥다는 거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내려가는 길에도 포인트들이 여러 군데가 있습니다. 어, 제가 보지 않은 곳 말고도 더 올라가면은 좋은 포인트가 계속 계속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네, 저쪽으로 한 번 더 내려가 보도록 할까요? 어, 여기도 폭포처럼 그냥 물이 콸콸콸콸 나오고 있습니다.
아주 시원하게 가슴이 뻥 뚫리는 그런 소리를 내면서 물이 흘러가고 있는 조무락 계곡입니다. 네, 저 밑에는 어, 저 올라오면서 처음 소개시켜드렸던 넓은 넓은 물놀이 할 수 있는 그런 곳이 보이죠? 네, 여기까지 오늘 조무락 계곡이었고, 어, 다음 장소로 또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 아, 근데 여기 조무락 계곡은 놀기 너무 좋아서 선뜻 발이 떨어지지 않네요. 여기서 놀다 갈까? 일단, 음, 일단 조무락 계곡을 다시 한번 비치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폭포가 콸콸콸콸 떨어져요. 보시면은 어, 여기도 상당히 수심이 되는 곳이 여기에도 있어요. 이쪽에 가셔서 어, 이쪽 이런 데는 좀 깊은 데는 꼭 구명조끼 착용을 하시고 안전에 유념하시며 물놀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 장소로 제가 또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 장소 이동을 하는데 어, 이쪽 노지에 막 텐트 치고 차들이 있고 그래서 일단 들러봤어요. 그래서 차를 내리고 숲속으로 들어가 봤습니다. 이렇게 숲속으로 들어가니까는 와, 저기 계곡이 어우, 엄청나게 잘 돼 있어요. 근데 여기는 어우, 이거 보세요. 엄청나게 잘 돼 있죠. 아이들이 놀기에도 괜찮습니다. 어, 깊, 약간 깊은 곳, 어, 뭐 어른 해봤자 뭐 허벅지? 허벅지 정도 오는 그런 것도 있고, 어, 아이들이 놀기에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물살이 조금 계속 이렇게 위에서부터 흘러내려오기 때문에 튜브 타고 가만히 있기만 해도 이렇게 쪼르륵 내려올 수가 있습니다. 일단 빠른 걸음으로 저 짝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네, 이 짝으로 왔는데 지금 이 짝에서 보는 계곡 또한 어우, 최고입니다. 튜브 타고 가만 앉아 있으면 그냥 신선이나 다름없이 시원한 나무 그늘 아래로 해서 저 짝으로 내려갈 수 있는 그런 계곡입니다. 이야, 어떻습니까? 보기만 해도 시원해 보이지 않나요? 그리고 요 위에도 이렇게 자리가 있어요. 요 위에는 어, 돗자리는 필 수 있지만 취사는 안 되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차가 많던 곳은 사유지인데, 사유지라서 어, 국가 나라에서 뭐 단속할 권한이 없어서 권한은 안, 그 취사에 대한 단속을 안 한다라고 하는데, 일단 화재는 안전에 유념하시기 바라며 마지막 거기에 왔습니다. 마지막 거시기, 오늘의 마지막 계곡, 네, 백팔 유원지, 옛날 이름 백팔 유원지에 도착을 했고요. 어, 여기 회색으로 보이는 이 건물 오른쪽에 저것이 화장실입니다. 여기도 관리가 잘 되고 있는 아름다운 화장실이 있고, 화장실 건너편으로 이렇게 차량을 이 짝으로 쭉쭉쭉쭉 일자로 대시면 됩니다. 지금 차량들이 많이 되어 있는데, 음, 이렇게 나무 그늘은 최고의 자리가 되겠죠. 네, 요런 쭈룩 해가지고 주차를 쭈르륵 하시면 됩니다. 저 끝에 저 안쪽까지 저 짝까지 네, 주차를 하실 수 있고, 제가 차를 하나 대고 어, 강을 강이란다. 요 계곡을 한번 보고 있습니다. 어때요? 이 계곡이 어, 상당히 넓어요. 그리고 여기도 저는 어, 이쪽에서 물놀이를 했는데 어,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 튜브 띄워놓고 딱 있으면 졸졸졸졸 따라갑니다. 그냥 가만히 있어도 저 밑에까지 쫙 흘러가는 그런 계곡입니다. 네, 보십시오. 오, 낚시도 하시네. 네, 오늘은 이렇게 각 가평에 있는 여러 곳의 계곡을 둘러보았습니다. 어, 가평에 있는 계곡은 취사, 야영은 금지이니 꼭 참고하시고 하루 물놀이 할 수 있는 그런 곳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그런 목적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얼릉와였으나 다음에도 아름다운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